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올해 10번째 배당금 기록입니다. 10월에 받은 배당금은 리얼티 인컴 146달러, 코카콜라 146달러, 오리온 오피스 리츠 4달러, 엔비디아 21달러, 알트리아 1040달러, 펩시 120달러, 원화 환산으로 총 201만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지난달에 대량 매수했던 고배당주인 알트리아의 묵직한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알트리아는 앞으로 분기마다 저의 계좌로 1000달러가 넘는 현금을 보내올 텐데요. 저는 그때그때 가장 적절한 곳에 자본을 배치할 것입니다. 이번 달에 받은 달러 배당금으로 애플 주식 6개를 더 살 수 있었습니다. 올해 월평균 배당금은 세후 209만 원을 기록 중입니다. 올해 최저임금 기준 월급이 206만 원인데요. 가만히 있어도 최저임금을 벌어오는 분신이 하나 생긴 느낌입니다. 보유한 기업이 계속해서 배당금을 늘리고 저도 배당주는 기업을 계속 사모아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최저임금 한 명분인 배당금이 시간이 갈수록 2명분, 3명분으로 점점 증가할 것입니다. 올해 받게 될 총배당금은 배당소득세후로 2,516만 원입니다. 작년 배당금의 턱 끝까지 쫓아왔는데요. 아직 조금 모자른 수준입니다. 내년 예상 배당금은 세후로 3천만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당금이 이렇게 꾸준히 늘어나는 것은 큰 기쁨이지만 한편으로는 이 전략이 과연 현재 제 투자 상황에 가장 효율적인 선택인지 고민이 들기도 합니다. 현재 배당금을 받아 대부분 다시 주식에 재투자하고 있지만 배당금을 받을 때마다 세금을 내면서 결국 그만큼의 투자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는 아직 은퇴를 하지 않았고 사회생활을 잘하면서 꾸준히 월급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에 배당금에 대한 고민이 더 깊어집니다. 만약 제가 은퇴를 한 상태에서 생활비로 배당금을 써야 한다면 망설임 없이 이 배당 전략을 고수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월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전체적인 투자 효율성을 고려해 적정한 배당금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민하는 와중에도 제가 지분을 보유한 기업들은 오늘도 열심히 이익을 창출하며 저에게 배당금을 보내줄 것입니다. 제가 잠든 순간에도 일을 하거나 여가를 즐기는 순간에도 배당금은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배당주는 정말 뿌린 대로 거두는 투자 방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성공적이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후회 없는 투자로 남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 배당 투자 여정을 지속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작은 영감이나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배당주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함께 걸어가길 바라며 앞으로도 이 과정에서 배우고 느낀 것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